어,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간에 해당하는 게 일단 먼저 봐야 되고 당신이가 두 번째, 선택하다가 세 번째 이렇게 옵니다. 그 다음에 당신은 이라는 말이 일단 다시 주어로 옵니다. 네 번째. 그 다음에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라는 말이 다섯 번째 동사로 올 거고요. 당신의 선택을이 여섯 번째 목적어로 오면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느 선택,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간에 해당하는 말이 whichever이죠. whichever. whichever. 이게 어느 쪽이든 당신이 선택하든 이렇게 해서 당신, you, 선택하다, choose 이렇게 써서 여기까지 컴마 찍어주면서 여기가 전체가 부사의 역할을 하는 부사절. 어느 쪽을 당신이 선택하든지 간에 라고 해서 문장이 여기서 끝나면서 여기가 컴마 있으면서 여기가 전체 부사절이라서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미거든요. 여기가 부사절이기 때문에 바꿔 쓸 수 있는 게 no matter which라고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no matter which 대신에 뭐 쓰는 거는 anything which는 쓸 수가 없겠죠. 왜 그렇다 했죠? 여기가 명사절, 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은 anything which로 바꾸는 게 맞는데 부사 역할을 할 때는 no matter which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어느 쪽을 선택하든지 간에 너는 여기서 다시 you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후회하지 않을 거야 라고 했으니까 won't regret 이라고 해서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won't regret 하면은 후회하지 않을 거다 라는 말이 되고 당신의 선택을 이라고 했기 때문에 your choice가 마지막에 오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자, whichever you choose, you won't regret your choice. 어느 쪽을 너가 선택하든지 간에 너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너의 선택을. 또는 no matter which you choose, you won't regret your choice. 어느 쪽을 너가 선택하든지 간에 너는 후회하지 않을 거야. 너의 선택을. 똑같이 쓸 수.